세월이 흐르면서 우리 몸이 조용히 변화하는 것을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전 같은 에너지가 없고 하루의 리듬이 조금 더 무겁게 느껴지며 한때 자연스러웠던 그 활력이 지속적인 피로, 얕은 잠, 그리고 모든 검사에서 정상이라고 나와도 뭔가 부족하다는 느낌으로 바뀌어가는 것 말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남성들은 누구보다도 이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현대의학은 종종 이 시기 남성 건강의 특수성을 간과합니다. 그리고 흥미롭게도 성적 욕구 감소, 발기 유지의 어려움, 기력 부족, 심지어 복부 지방 증가와 같은 많은 증상들이 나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치부되는데 사실 이것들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의 직접적인 반영일 수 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건강해 보이지만 성숙한 남성의 몸에서는 매일 작은 방해꾼 역할을 하며 호르몬 생성, 신진대사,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것을 의심조차 하지 않습니다. 평생에 걸쳐 우리는 특정 음식들이 모든 사람에게 좋다고 배워왔습니다. 마치 이십오 세 청년과 칠십 세 어르신이 같은 영양 요구사항을 가진 것처럼 말입니다. 진실은 몸이 변한다는 것이고 예전에 좋았던 것이 이제는 건강해 보이지 않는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예시가 현대 요리에서 흔한 많은 초가공 발효 식품들과 심지어 전통 요리의 산업화된 버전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자연 발효는 유익하지만 많은 남성들이 죄책감 없이 섭취하는 발효 대두와 산업화된 조류를 기반으로 한 초가공 제품들은 남성 호르몬 균형을 방해하는 첨가물과 화합물을 포함할 수 있으며 이 시기에 더 잘 조절되어야 할 물질들을 증가시킵니다. 이러한 제품들 중 많은 것들이 몸에서 여성 호르몬처럼 작용하는 화합물이 풍부하며 자주 섭취할 때 테스토스테론과 남성 활력의 역학을 미묘하게 변화시킵니다. 또 다른 우려스러운 요인은 대량으로 섭취되는 도정된 쌀과 같은 정제된 흰색 식품의 과잉 섭취입니다. 식단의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나 적절한 단백질의 동반 없이 과도하게 섭취할 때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여 기분, 기력, 심지어 친밀한 혈관 기능에 영향을 미치는 은밀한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네, 우리는 여러분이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활력을 빼앗아가는 그런 작은 변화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어려운 점은 이 모든 것이 천천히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은 더 피곤하게 일어나고 다른 날은 걷고 싶은 마음이 덜 들며 깨달을 때쯤이면 이미 예전에 즐거움을 주던 단순한 활동들을 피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나이 탓이 아니라 올바르다고 들었던 생활 방식 때문입니다. 이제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인생의 이 시점에서 여러분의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을 먹고 있는 건가요? 더 젊은 몸에 효과가 있던 권장사항을 그저 따르고 있는 건 아닌가요? 현재 과학은 노년의 남성들이 혈액순환, 아연대사, 미네랄 균형, 그리고 활성, 테스토스테론 생성 유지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믿어주세요. 이것은 비싼 약물이나 복잡한 개입 없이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지혜롭게 선택된 접시 위의 작은 변화들이 여러분의 웰빙, 자존감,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까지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시골 마을에서 수세대에 걸쳐 전통적으로 사용되었지만 오늘날 잊혀지거나 산업화된 버전으로 대체된 특정 음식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몸을 정화하고 올바른 호르몬을 활성화하며 가장 섬세한 혈관까지 건강한 순환을 촉진하는 진짜 영양소가 풍부한 단순한 재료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재발견한 많은 남성들이 몇 주 만에 수면 개선, 기상시 더 많은 기력, 움직이고 싶은 욕구, 심지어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자발적 발기의 회복까지 보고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어떤 인공 보충제도 없이 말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실제적이고 가능하지만 접시에 올라가는 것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요구합니다. 유행하는 다이어트를 따르거나 모든 것을 날 것으로 먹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의 여러분의 몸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이해하고 그것을 지혜롭게 존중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몇 분 동안 저는 무해해 보이지만 매일매일 여러분의 에너지를 고갈시키고 있는 세 가지 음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의 손에 닿을 수 있고 접근 가능하며 자연스럽고 전통적인 한국 지식의 일부이면서 이제 현대 연구로 검증된 남성 활력의 세 가지 강력한 동맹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공개하기 전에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하룻밤 사이에 바뀌는 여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길입니다. 여러분의 몸과 남성성과 즐거움과 그리고 능력과 다시 연결되는 길입니다. 오늘 칠십사 세, 칠십육 세, 심지어 팔십 세라 할지라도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제공할 것이 많습니다. 그저 그에 합당한 대우를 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이 겪고 있는 많은 증상들이 식단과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했으니 매일 여러분의 에너지를 갉아먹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밝힐 때가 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침착하게, 죄책감 없이, 하지만 주의 깊게 읽어주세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하는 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 남성 활력의 첫 번째 적은 무해해 보일 수 있습니다. 바로 기성품 소스들입니다. 그것들은 채소, 고기 또는 면류와 함께 먹기 위해 일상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라벨에 숨어 있으며 종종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라이트라고 불리는 것들조차도 몸을 조용히 염증시키는 높은 양의 포도당 시럽, 정제유, 그리고 방부제를 포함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야기할까요? 부종, 순환장애, 그리고 주로 혈관을 이완시키고 반응하게 하는데 필수적인 물질인 산화질소 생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것 없이는 좋은 순환이 없습니다. 정신적으로도 더 친밀한 부위에서도 말입니다. 기성품 소스를 자주 섭취하는 남성들은 정신적 피로, 단편적인 수면을 보고하는 경향이 있으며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자연스러운 힘과 기력을 잃어갑니다. 좋은 소식은 순수한 올리브 오일, 생강, 사과식초, 천연 향신료를 기반으로 한 수제 소스로 대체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 주도 안 되어 몸과 기분에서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악역은 호기심스럽고 종종 찬양받는 것으로 산업화된 두부의 과도한 섭취입니다. 집에서 만든 전통 두부와 달리 많은 산업 제품들은 간에 부담을 주고 나이든 남성의 민감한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는 첨가물을 포함합니다. 대량으로 섭취할 때 두부는 몸에서 에스트로겐을 모방하는 물질의 증가에 기여하여 활성 테스토스테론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은 두부를 식단에서 완전히 제거해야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균형 있게 섭취하고 가급적 전통적인 방식으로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남성 호르몬을 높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지원을 제공하는 신선한 생선과 방목닭의 달걀과 같은 깨끗한 동물성 단백질을 대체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방해꾼은 가벼운 것으로 여겨지는 많은 아침 식사에 있습니다. 산업용 그래놀라가 든 시리얼입니다. 화려한 포장지는 에너지, 건강, 섬유질을 약속하지만 과도한 설탕, 말토덱스트린, 수소 첨가유, 그리고 종종 농약 잔류물로 오염된 곡물과 같은 함정을 숨기고 있습니다. 이것의 영향은 인슐린 스파이크, 복부지방 축적, 테스토스테론 감소, 그리고 집중력과 사고의 명확성을 해치는 정신적 안개입니다.
이런 종류의 음식을 물로 끓인 통귀리죽에 호박씨와 계피 한 조각을 넣은 것과 같은 더 단순한 옵션으로 바꾸면 며칠 만에 기력과 삶에 대한 식욕에서 놀라운 개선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잘못된 것만 지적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해결책에 대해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동맹에 대해 이야기할 시간입니다. 어떤 시장, 마트에서든 찾을 수 있거나 심지어 뒷마당에서 기를 수 있는 남성 건강의 조용한 영웅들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그 첫 번째는 신선한 한국 무입니다. 현대 식단에서 잘 평가받지 못하지만 간을 정화하고 독소를 줄이며 남성 호르몬의 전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화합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날것으로 갈아서 참기름과 볶은 참깨로 양념하면 무는 강력하고 가벼우며 재생력이 있는 샐러드가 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자연스럽게 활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영웅은 느타리버섯입니다. 찾기 쉽고 저렴하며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테스토스테론을 산화로부터 보호하는 베타글루칸과 물질들이 풍부합니다. 마늘, 자주색 양파, 그리고 약간의 아보카도 오일과 함께 볶으면 단순하고 맛있으며 매우 기능적인 요리로 변합니다. 이 음식을 주 삼 회 도입하는 남성들은 더 많은 기력뿐만 아니라 더 나은 정신적 명확성과 신체 활동에 대한 더 나은 반응을 느낍니다. 세 번째 강력한 음식은 한국 소립차입니다. 아직 시골 마을 밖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이 차는 소나무의 신선한 잎으로 만들어지며 순환을 활성화하고 혈압을 부드럽게 낮추며 혈관의 이완을 개선하는 화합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침이나 해질녘에 하루 한 잔을 마시면 많은 남성들이 더 깊은 수면, 기상 시 더 많은 활력, 심지어 하루 종일 더 안정된 기분을 보고합니다. 작은 행동, 큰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오셨다면 진심으로 부탁드릴 것이 있습니다. 이 내용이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을 건드렸다면, 이야기들에서 자신을 인식했고 새로운 것을 배웠다고 느꼈다면 지금 채널에 구독하세요. 그렇습니다. 구독하세요. 의무감 때문이 아니라 여기에 콘텐츠가 여러분의 나이, 여러분의 역사, 그리고 존엄, 건강, 즐거움과 함께 늙어갈 권리에 대한 존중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댓글로 일상에서 이런 음식들 중 어떤 것을 섭취하는지, 그리고 식단을 바꾼 후 어떤 차이를 느꼈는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더 나아가고 싶다면 최근 몇 년간 여러분의 몸으로부터 배운 것도 공유해 주세요. 그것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가르쳤나요? 무엇이 좋아지거나 나빠졌나요? 이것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여기에 커뮤니티는 여러분과 같은 진짜 남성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마치 끝에 살고 있는 것처럼이 아니라 더 많은 것이 앞에 있는 것처럼 살고 싶어 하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정말로 내가 먹는 것만 바꿔서 이 모든 것을 다시 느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의심은 자연스럽습니다. 결국 늙는 것이 잃는 것, 멈추는 것, 몸이 더 이상 따라오지 않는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과 동의어라고 수년간 들어왔으니까요. 하지만 전 세계 수많은 연구와 남성들의 보고로 증명된 진실은 몸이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빠르게 반응합니다. 그저 다시 들어주고 삼십 년 전의 모습이 아닌 지금의 모습으로 존중받기만 하면 됩니다. 비밀은 마법의 공식이나 기적의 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매일 자신을 어떻게 돌보느냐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접시, 여러분의 리듬, 여러분의 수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칠십 세, 칠십오 세, 심지어 그 이상의 나이에 활력을 되찾은 많은 남성들은 아무것도 급진적인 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더 의식적이고 애정 어린 시선으로 자신의 식단을 바라봤을 뿐입니다. 더 잘 잠들고 더 깊게 숨쉬고 즐겁게 걷고 노력 없이 미소 짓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약함이 아닌 힘으로 늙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할 수 있습니다. 시작하려면 여러분을 도와주는 음식들을 준비하세요. 물을 레몬과 참기름을 넣은 상쾌한 전채 요리로 만드세요. 느타리 버섯이 자주색 양파와 신선한 허브와 함께한 저녁 볶음 요리로 여러분을 따뜻하게 해주도록 하세요. 점심에 설탕 음료를 부드러운 솔잎, 우린 차로 대체하여 향이 집 전체에 퍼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각각의 선택은 자신 안으로 돌아가는 한 걸음입니다. 그리고 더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시하는 필수 요소를 잊을 수 없습니다. 아침 햇살입니다. 자연광에 매일 몇 분간 노출되는 것은 기분, 수면, 심지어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조절하는 호르몬을 활성화합니다. 이와 함께 조용히 걷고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며 정신적 소음을 줄이는 것은 합쳐지는 간단한 태도들입니다. 이 중 어느 것도 돈이나 운동선수의 힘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현재의 있음, 결정, 자신을 돌보고자 하는 의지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일어나면 몸은 인식하고 감사하며 반응합니다. 많은 남성들이 단 한 달 후에 아침 발기 개선, 관계에 대한 더 많은 욕구, 가족과 대화하고자 하는 기력, 심지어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고자 하는 욕구까지 보고합니다. 이것은 값을 매길 수 없습니다. 그리고 혹시 즐거움과 친밀함이 더 이상 여러분의 나이에 맞지 않는다는 생각을 여전히 가지고 계시다면 부디 그것에서 벗어나세요.
친밀함은 단순히 육체적 욕구가 아니라 여러분이 누구인지, 여러분의 남성 에너지와 살아가는 호기심과의 연결입니다. 많은 부부들이 둘 중 하나가 이런 자기관리의 움직임을 시작할 때 다시 서로를 재발견합니다. 여러분은 더 생생해지고 더 열려있고 더 이용 가능해집니다. 여러분의 자존감이 다시 자라나고 감정적, 육체적 교류가 더 가볍고 진실한 방식으로 일어납니다. 예전과 같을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방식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몸의 시간에 맞춰 존엄, 현재 존중과 함께. 그런데 존중이라는 단어는 되찾아져야 합니다. 자신에 대한 존중, 이미 살아온 모든 것에 대한 존중, 모든 고통과 성취에 대한 존중. 여러분을 여기까지 데려다 주었고 여전히 기쁨과 함께 더 살고 싶어하는 몸에 대한 존중. 여러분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육십팔 세든 칠십이 세든 팔십삼 세든 상관없습니다. 활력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태도가 있을 뿐입니다. 선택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단계는 간단합니다. 냉장고를 열고 여러분을 강하게 만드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방해하는 것을 지탱하는 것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대화한 모든 것에 감동을 받으셨다면 마음 깊은 곳에서 뭔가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채널에 구독하세요. 이것은 이 콘텐츠가 여러분과 같은 더 많은 남성들에게 병자로 취급받거나 나이와 함께 사라져야 한다고 여겨지는 것에 지친 남성들에게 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새로운 시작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여러분도 그것을 믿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댓글을 남겨주세요. 오늘 자신의 몸과의 관계가 어떤지 알려주시면서요. 어떤 음식을 자주 섭취하세요? 이미 뭔가를 바꿔보고 차이를 느꼈나요? 아니면 지금 시작하고 있고 경험을 나누고 싶으신가요? 댓글을 커뮤니티, 대화, 상호 지원의 공간으로 사용하세요. 많은 남성들이 같은 의문, 두려움, 그리고 희망을 공유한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여정에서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것, 이 영상은 끝이 아닙니다. 시작입니다. 여러분에게 의미가 있었다면 항상 피곤해 보이는 친구와 잠에 대해 불평하는 이웃과 에너지를 잃은 형제와 공유하세요. 아마도 그들은 내면의 불꽃을 다시 피우기 위해 새로운 정보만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호기심의 불꽃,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의 불꽃을, 그리고 그것은 지금 시작됩니다. 여러분에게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열린 마음으로 이 마지막 초대를 남깁니다. 이 커뮤니티의 일부가 되어주세요. 구독하고 댓글을 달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하세요. 영상에서 배운 것, 여러분을 감동시킨 것을 말해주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앞으로 여기서 보고 싶은 영상에 대해서도 알려주세요. 함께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자유, 지식, 건강, 즐거움과 동의어인 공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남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이 새로운 단계에서 최고의 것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